배송해드려요. 착불이고요. 그럼 여러분께서 잊지 못할 추억과 함께 아웃도어 전용 소규모 캠프장,
얼굴이 절대 타지 않아요. 층이 넓어서. 받고 싶다, 뭐, 받고 싶다.
여러분들 소심한 카페 꼭 가입하셔서 이런 좋은 어, 혜택을 누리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쓰고 있는 거 저희가 직접 사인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 남은 노래예요. 이제 저희는 물러가고 어, 더 멋진 뮤지션분들을 여러분 앞에 다시 한번 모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반갑습니다. 소심한 처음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죠?
저희가, 야, 근데 이제 마지막이니까요.
낯설까봐 굉장히 걱정 많이 했는데요.
할 거 다 하고 내려가요. 광고 빨리 하세요.
구월 일일 콘서트 합니다.
저희 구월이, 구월에 콘서트 하고요.
네?
저희가 올레티비 홍대 브이유.
브이홀이에요.
그, 뜨기 전에 그, 밟아야 된다는 그 브이유. 저희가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텀블벅이라는 곳에서 여러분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데 앨범 제작하는데 지금 한 칠십만 원이 비어요.
네. 네.
앨범 선입금으로 한 만 오천씩만 여기 이분들 도와주시면 저희
그, 네. 네, 바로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 나중에 벌어서 내셔도 됩니다.
목표 금액 달성한 다음에 저희 그, 어, 전신 그, 브로마이드도 구매드릴 계획이고, 고 브로마이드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 앨범을 여러분 품에 안겨드리는, 그리고 여러분과 십만 원 정도 이상 이제 배팅을 하시는 분에게는 저희가 같이 식사도 하나 얻어드리고 식사 있으니까
브로마이드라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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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우리 바로 저희를 가질 수 있어요.
식, 식탁, 식탁 앞에서 만납시다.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자, 신나게 즐기는 시간이에요.
도와주십시오.
레크레이션 해봤죠? 자, 레크레이션 하는 시간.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신나게. 자, 박수면서 신나게.
기타 볼륨 조금만 올려주세요.
자, 영어를 하시죠. 자, 칠공팔공 메들리. 아, one, two, three, four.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아픈 나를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아픈 나를 순간이 아닌 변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원해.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아픈 나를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아픈 나를 나를 꼭 안아줘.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탈골됐잖아. 언제까지 어깨춤을 다 같이 어깨춤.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탈골됐잖아. 너는 몰랐던 거야. 눈물이 나게 한 거야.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내 모습을 원망 말아줘.
망설이지 망설이지 마. 더 이상 애태우지 마. 아주 조금씩 내게 다가와 주길 바래. 난 내 사랑이야. 붙이고 피고 엎어 yeah. 아직 너만은 절대 포기
그렇지! 나이를 좀 내라!
내 천사인 걸 알아. 그래 죽어도 너만을 사랑해. 맞죠? 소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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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굴러피워 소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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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들리.
자, 이런 다 아실 거예요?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자, 이 노래
너만큼 도망치 하늘날 내 맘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기가 막혀. 자, 이거 하고
Wanna be without you girl. 마지막에 사랑 접어두길 바래. 오늘 단 하루만큼은 Wanna be without you girl. 내 서툰 마음까지 안고 가줘. I love you, I need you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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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어색하지만 서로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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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baby baby 두렵기는 하지만 서로 끝이 보이지만 난 그래도 only you girl. 상처만 가득 무지개를 하는 너 어디로 갈래 또 반복된 널 피하는 나 어디서부터 어린 날 이야기 고민 대답 없는 무적의 헤매요.
이렇게 속에 같이
우리 처음 만날 때처럼 풋풋하던 그때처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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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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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끄는 지금 I don't wanna be without you girl. 마지막 인사는 접어두길 바래. 오늘 단 하루만큼은 wanna be without you girl. 내 서툰 마음까지 안고 가줘. I love you, I need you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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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어색하지만 서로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baby baby 두렵기는 하지만 서로 끝이 보이지만 난 그래도 only you girl. 비트 앞으로 비트 앞으로 앞으로 Come on come on come on 비트 앞으로 비트 앞으로 끝이 보이지만 난 그래도 only about love.
역시 비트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볼까요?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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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One, two, three, four.
끝이 보이지만 난 그래도 only about love.
감사합니다. 소심한 오빠들이었습니다.